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난 살아있다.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나는 변화한다. 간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변화가 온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너의 정수는 내가 수집한다. 나는 따른다. 정수가 모자라. 아, 알았다. 보고 있다. 나는 따른다. 변화. 듣고 있다. 나와라, 클레벡. 야가즈라 무리의 새 우두머리. 변화.
마가 온다. 정수가 모자라. 아, 알았다. 나는 따른다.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내가 파괴하러 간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변화한다. 정수가 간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아, 알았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글레빅이 다시 강해졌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명령을 수행할 수 없어.
자우스는 내 글레빅이 함께한다. 멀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공허의 파편 다수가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신속히 제거해야 합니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아, 알았다. 정수가 많다.
정수가 많다. 나는 따른다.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벌레가 많이 준비됐다. 좋다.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힘을 보태라. 듣고 있다. 보고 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은폐된 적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해당 공격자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나는 텔레비기 회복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나는 나는 따른다.
시간이 촉박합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좋다. 야, 알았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이 기세를 계속 이어가야 합니다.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간다. 정수. 나는 따른다. 변. 모든 것은 변한다. 나는 수집한다. 정수가 모자라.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모든 것은 변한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보고 있다. 정수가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듣고 있다. 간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하나는 죽고 하나는 더 강해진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나는 따른다. 알았다. 정수가 난 모든 것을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정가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훌륭합니다. 목표로부터 어떤 활동 신호도 감지되지 않습니다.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보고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정수가 모자라. 보고 있다. 나는 변화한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나는 수집한다. 정수가 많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간다. 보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나는 따른다.
동맹이 공격받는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
확인 완료. 목표가 쓰러졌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나는 따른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나는 따른다.
시간 증폭 활성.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나와라, 벌레야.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모든 자료를 종합해봤을 때 목표가 소멸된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와라, 다크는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